예, 저희 민주당 부산시당에서는 중앙당보다 하루 먼저 긴급대책회의를 열고 부산시당 산하의 코로나 비상대책특위를 구성하기로 했습니다. 저희 국회의원들뿐만 아니라 동아대학교 예방의학교실의 주임 교수님, 또 중소상공인협회 회장님, 또 복지나 장애인 관련된 단체 회장님, 이런 분들을 다 같이 모셔서 직접 방역과 검역 또 민생 대책까지 함께 다 다룰 수 있는 그런 민생 대책 특위를 만들었습니다. 그 활동의 일환으로 우선 어제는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헌혈이 좀 부족한 상황인데요. 부산 적십자 혈액원과 부산시당 당원들이 헌혈 캠페인에 참여하겠다고 하는 공동 협약식을 가졌습니다. 그래서 우선 헌혈버스가 배차 가능한 날짜를 받아서 부산의 모든 지역위원회별로 버스를 배차를 해서 당원들이 헌혈 참여를 할 것이고요. 또 오늘은 제가 전포 카페 거리를 방문했습니다. 거기서 상인들이 임대료 인하 운동을 하고 있는데 건물주들도 많이 참여하고 계시다고 하더라고요. 그런 사례를 저희들이 수집을 하고 또 정부에 대한 그 건의를 청취를 하고 왔습니다. 그래서 우선 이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로 인해서 고통을 겪고 있는 그런 상인들, 또 이런 상인들을 위해서 어려움을 나눠주고 있는 건물주들, 이런 분들에게 국세나 지방세를 좀 감면해주는 그런 정책을 중앙정부에게 요구를 할 것입니다. 우리 지방정부에도 역시 지방세 감면이나 수도요금의 인하 같은 직접 피부에 와닿을 수 있는 그런 조치를 요청할 생각입니다. 예, 지난 일요일 저희 부산시당에서는 민주당 모든 후보들에게 유권자들과 직접 대면하는 그런 선거운동은 다 중단하라고 지시를 내렸습니다. 그 대신에 우선 전화로 혹은 SNS로 하는 그런 간접 선거운동은 할 수가 있고요. 무엇보다 방역활동이라든지 이런 주민들에게 직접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활동을 통해서 대민 봉사를 하자라는 게 저희들의 기본 방침입니다. 저희 민주당으로서는 지금 현재 벌어지고 있는 코로나19 사태로 인해서 국민의 생명 안전과 관련된 문제, 또 그로 인해서 피해를 보고 있는 여러 민생 대책의 문제, 이런 데 주력하는 게 집권 여당의 기본적인 책무라고 생각합니다. 선거는 나중에 생각해도 늦지 않는 문제다, 혹은 그 다음의 문제다, 이런 차원에서 사태를 바라보고 저희들이 할 도리를 최선을 다해서 해나갈 예정입니다.